안녕하십니까, 타임포럼 키미세븐입니다. 오늘 저희는 서울 신라호텔 영빈관에 마련된 바쉐론 콘스탄틴 행사장에 나와 있습니다. 올해 바쉐론 콘스탄틴은 Less is essential, 적은 것이 필수다? 뭐 요런 이 문구를 조금 더 축약한 Less'ential이라는 테마를 앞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바쉐론 콘스탄틴이 자랑하는 이 retrograde를 이용한 신제품들을 또 대거 선보였는데요. 바쉐론 콘스탄틴의 아주 매력적인 신제품들, 어떤 제품들이 이 행사장 안에 있는지 저희와 함께 가서 보시겠습니다. 네, 행사장 안에는 이렇게 이 타워 쇼케이스들이 또 마련이 되어 있고, 이 안에는 바쉐론 콘스탄틴의 이천이십삼 년 신제품들을 비롯해서 이제 주요 제품들이 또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요 헤드폰을 이제 착용을 하면은 시계 틱톡거리는 이 소리를 이제 느낄 수가 있는데, 이 바쉐론 콘스탄틴에서는 이것을 이제 watchmaking 교향곡이라는 뭐 굉장히 멋있는 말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이번 행사장 가장 안쪽에 있는 부스인데요. 이곳에는 이제 여러 테이블들이 이제 마련이 되어 있고, 각 테이블마다 이제 담당자들이 이제 트레이를 가지고 이제 이동을 하시면서 시계를 보여주는 장소입니다. 시계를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는 이제 touch and feel 세션이 진행된다고 할 수 있겠죠.
네, 이 제품은 이름이 아주 긴 제품입니다. Traditional Tourbillon Retrograde Date Open Face라는 모델인데요. 네, 이 제품 역시 올해 신제품 테마 가운데 하나의 retrograde 그리고 이 tourbillon이 더해진 모델입니다. 이 open face, openwork를 통해서 안에 이제 부품들을 확인할 수 있고 부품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바쉐론 콘스탄틴에서 이런 뭐 open face, openwork 제품들을 간간히 출시를 하긴 했었죠. 역시 뒤를 보면 peripheral rotor하고 네, tourbillon 그리고 아름답게 마감된 movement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제품은 Traditional Tourbillon green 다이얼 제품입니다. 가장 trendy한 green 컬러로 다이얼도 제작하고 strap까지 green 컬러로 맞춘 제품이죠. 네, 올해 Watches and Wonders 제네바 이천이십삼에서 공개가 됐고, 네, 출시는 팔월이라고 합니다. 아직 출시는 안 됐죠. 그리고 가격은 한 이억 오천만 원 정도라고 하네요. 네, 이렇게 돌려보면 peripheral rotor하고 이 tourbillon을 case back 쪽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Retrograde Day-Date salmon 다이얼 모델인데요. 올해 바쉐론 콘스탄틴 신제품 중에 상당수가 이 retrograde 모델이고, 그 중에서도 이 바쉐론 콘스탄틴 retrograde 시리즈를 대표하는 모델이 바로 이 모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열두 시 방향에 날짜 retrograde, 그리고 여섯 시 방향에는 요일 retrograde가 있는 네, 제품이죠. 빈티지한 느낌의 이 salmon 다이얼을 사용을 해서 더 매력적이고, 특히 열두 시 방향에 있는 말테크로스 finishing을 이 brushed하고 polished 가공을 교차를 해서 사용을 해서 훨씬 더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Overseas Moonphase retrograde 모델입니다. 그래서 열두 시 방향 역시 날짜 retrograde가 있고 여섯 시 방향에는 moon phase가 있는 모델이죠. 그래서 럭셔리 스포츠 watch를 대표하는 오버시즈 모델의 바쉐론 콘스탄틴이 자랑하는 retrograde 기능과 이, 이 서정적이고 아름다운 moon phase 기능을 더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Glass back을 통해서 movement를 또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네, 풍배도라고 하는 이 wind rose 조각을 더한 이 오버시즈 특유의 이 골드 rotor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버시즈 pink gold 케이스 삼십사 점 오 밀리미터 제품입니다. 네, 저처럼 손목이 아주 얇은 사람들, 작은 시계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삼십사 점 오 밀리미터 모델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스포츠워치는 조금 크게 착용하는 게 뭐 멋이긴 한데 어, 이 오버시즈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나름 이 스포츠 watch이긴 하지만 정숙하고 단정한 멋도 가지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삼십사 점 오 밀리미터 모델도 상당히 매력이 있습니다. 네, 여성분들도 물론 당연히 이 모델을 착용하는 게 더 좋겠죠. 바쉐론 콘스탄틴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오버시즈 크로노그래프 중에서도 이 펜더 다이얼입니다. 그래서 이 실버 다이얼에 이 세 개 카운터를 검은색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블루 다이얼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아까 본 삼십사 점 오 밀리미터 제품보다는 확실히 남성적이고 훨씬 더 스포츠 watch다운 그런 면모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역시 풍배도를 조각해 놓은 gold rotor를 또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Interchangeable 시스템이 있어서 이 bracelet하고 뭐 rubber strap이나 아니면 가죽 스트랩과 굉장히 쉽고 빠르게 이제 호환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저희는 오늘 바쉐론 콘스탄틴의 이천이십삼 년 신제품들을 잘 만나봤습니다. 바쉐론 콘스탄틴의 이 우아한 이미지와 공간과의 조화가 굉장히 잘 어우러진 행사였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